이제는 실내 접지 어, 하셔야 되는 거 다 아시죠? 꼭 바다에서, 산에서, 운동장에서 맨발 걷기 하시더라도 모자라는 시간 꼭 실내에서 채워야 됩니다. 실내에서 사실은 더 땀과 접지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미 우리 생명샘 어르신 크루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데 혹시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어, 잘 보십시오. 예, 발과 팔을 동시에 접지하는 것이 상당히 유력합니다. 왜냐하면 음이온은 우리 몸에 올라오는 속도가 아주 느립니다. 그래서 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보통 뭐 하루에 네 시간, 여섯 시간, 뭐 심지어 여덟 시간까지 하시는데 그래도 부족해서 실내에서 또 접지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바다에서 걸을 때는 당연히 어, 맨발 걷기를 하시고 그러면서 동지팡이나 동으로 되어 있는 어, 그런 사슬 같은 것을 양손에 어, 물에 짚고 계시면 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제 체내에 있는 수치 보이시죠? 자, 자, 보이시죠? 자, 제가 지금 네트망에 손을 올리겠습니다. 제로 된 거 보시죠? 손 뗐습니다.
지금 실내에서 제가 그동안에 석쇠를 권했는데 이제 석쇠하지 않은 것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이 예, 중점 소개됩니다.
제 체내에 있는 잔류 전자 영 점 오이 오삼 밀리볼트.
지금 바닥에 놓이는 것이 메탈 네트망 다이소에 가면 이천 원 하는 겁니다.
자, 손 뗍니다. 정지 제로, 영 점 영영 제로. 오케이.
이것이 우리가 그 전에 석쇠보다 훨씬 면적이 넓고 사용이 편리합니다.
제 체내에 있는 수치 영 점 오이, 영 점 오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것을 직접 보내드리지 못하는 것은 보시다시피 너무 커서 운반 도중에 우그러질 수 있고 운반이 불편합니다.
자, 이제는 밴드를 연결했습니다. 망을 안 하고 이 밴드, 밴드 제가 손으로 잡았을 때, 자, 영 점 영영삼사 나옵니다.
배송이. 그래서 여러분들 가까운 다이소에서 구입하시라고 제가 소개를 하고 있고, 팔에 하시는 이 팔밴드는 가격이 싼, 싸고 중국에서 만든 거라 어, 그 두 개를 끼웠을 때 영 점 영일, 영영 이렇게 나옵니다.
자, 두 개 다 잡으면은 영 점 영일, 영 점 영일. 자, 약간의 차이 있습니다. 영 점 영에서 영 점 영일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좀 선이 약해서 그렇습니다. 영 점 영일에서 뭐 영, 영까지 나오고 그렇습니다.
한 개로만은 영 점 오 정도 나올 거예요.
영, 영, 일, 영, 일, 영.
어, 이것도 또 밴드를 꽉 조이지 않으면은 어, 그렇게 수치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 영 점 영오까지는 잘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영 점 영영, 영에서 일 왔다 갔다 합니다.
접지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이 접지는 교류전자 어, 영 점 그 숫자가 적어지는 것이 좋은 것이고 높아지는 것이 접지가 안 좋다는 뜻입니다.
주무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 그렇게 앞전에 영상이 나왔고요. 그 다음 그 바닥에 밟는 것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다이소 가보시면은 또 튀김망이라고 있어요. 스테인리스 튀김망. 지금 이 바닥에 있는 것이 그렇습니다. 저기다가 연결하는데 그전에는 석쇠기 때문에 고정으로 볼트너트를 채웠지만은 지금 이런 것들은 다 아그 클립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수도에서 나와 있는 earthing 콘센트에다가 이 번 earthing 플러그를 꼽았습니다. earthing 플러그는 끝에 아그 클립 되어 있습니다. 선이 오 미터도 있고 삼 미터도 있고.
어, 오 미터가 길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집에는 삼 미터가 짧을 수도 있고, 그래서 두 종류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거 전기 콘센트에다가, 어, 바로 꼽으시면 되는데, 옛날 건축물 또 일반 주택, 시골, 어, 농촌에 있는 일반 주택 그렇게 오래 안 됐더라도 접지봉이 설치 안 된 경우가 많아서 수도, 어, 콘센트가 앞에 하나 더 추가돼야 되고, 어, 신축 건물이거나 높은 고층 아파트는 뭐 이십 년 대도 높은 고층일 경우에는 다 접지대가 있습니다. 에, 보통 그 서민 아파트 그리고 고층이 아닌 아파트에는 이십 년 넘어가면은, 어, 접지가 설치 안 됐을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 번 수도, 어, 콘센트를 사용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은 대부분 요즘 뭐 아파트 십 년, 어, 십몇 년, 어, 이 된 데는 그냥 이 플러그, 이 번 플러그만 구입하시면은 전기 콘센트에다, 벽에 있는 전기 콘센트에다 꼽으시면 전기는 전혀 차단되어 있고 접지선만 활용하는 거, 어, 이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전혀 전기는 연결 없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손을 못 대게 제가, 어, 그 본드로 그 붙여놨으니까 열어서 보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안 열릴 거예요. 자, 이거 지금 스텐, 스테인레스 튀김망이죠. 이게 견고한데 이거는 일 인용 한 사람만 딱 밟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참 좋습니다. 한 사람 할 때는. 요걸 가지고 요즘은 이 저 네트망이나 이 튀김망 이런 것들은 너무 깔끔하게 잘 돼가 있어서 침대에 가지고 올라가셔도 돼요. 침대에 주무실 때, 어, 그 뭐 엉덩이를 깔고 앉으면 이거 터질 수가 있고요. 그냥 발 종아리를 그어서 맨살이 이 종아리가 요 위에 한 발이라도 얹히면 돼요. 뭐 두 발 얹히면 더 좋고. 이제 접지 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좋다라는 것은 다 알고 있어요. 우리가 접지하러 가가지고 그냥 물에 들어가 있으면 제일 접지가 좋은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맨발 걷기 이, 이 하실 때 가능하면 피부가 이제 발이 물에 많이 깊게 잠기는 것이 접지, 그 접지에 되는 면적이 많아지고 전도율이 좋아진다는 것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그 뭐 산에도 걸어보시면은 물기가 축축한 데가 접지가 좋고 말라 있는 데는 접지는 떨어지죠. 그렇지만 산을 걷는 이유는 지압 때문에 그렇다는 거 여러 번 설명했고, 아, 그냥 갖다 대면 영 점 영영 바다 수치하고 땅의 수치하고 똑같은 겁니다. 어, 땅도 마른 땅이면은 영 점 영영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 그 꼭 이제 그 젖어 있는 땅일 경우에, 바다일 경우에, 뭐 뻘밭일 경우에, 항토길에 물 뿌려놔서 질뻑질뻑 해놓은 데가 영 점 영영 나오고요. 그 다음 걸어다니면 발이 떨어질 때마다 수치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시는 것은 어, 뭐 발을 얹어 놓고 있는 거라, 발을 위에서 걷는 게 아니고 얹어 놓고 있는 거라 물속에서 접지하는 효과하고 똑같다. 수치가 똑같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방금 지금 하나만 잡아도 영 점 영영 나와요. 어떤 경우에는. 그 이제 그걸 제가 이제 스탠 있는 데를 꾹 눌러서 영 점 영영 나오는데, 어, 이제 이게 그 밴드를 차시면은 헐겁게 차시면 안 돼요. 꼭 조이셔야만이 어, 접지의 효과를 볼 수 있다. 제가 어, 요즘 제 주변에 좀 더 확실한 접지를 요구하시고, 그 다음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 계시고, 또 이 밴드가 이제 아, 몸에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체격이 크신 분들은 이 밴드가 사실 좀 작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의 특별한 주문 때문에 제가 타사 제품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어싱 제품 중에 제가 믿을 만하고 제가 권할 만한 큰 회사가 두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 회사는 크, 크다는 말은 그 이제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고, 어, 광고도 잘 돼가 있고, 또 열심히 영업하시는 것들을 보고 제가 말씀드리고, 또 제품 자체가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아, 뭐 이 정도면 접지가 좋다 이런 생각에 제가 이제 어, 권해드리기도 해요. 어, 제가 사서 이렇게 전, 전해주면은 또 배달 그, 저 뭡니까, 택배비가 이중으로 부담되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고, 여러분들은 직접 찾아서 어, 그렇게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거기까지는 신경을 어, 쓸 수가 없네요. 근데 이제 혹시 저한테다가 어, 주문을 하실 경우에 제가 그분들하고 예, 상담을 하고 있는 중에 있어요. 그래서 뭐, 어, 제가 받아서 어, 다시 우리 제품하고 같이 이렇게 연결시켜 가지고 보낼 때 손실이 없는 것 같으면은 제가 그 가게 공개되어 있는 가격대로 받아서 어, 제가 우리 거 연결해서 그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어, 지금 이미 가까운 분은 그렇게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확인한 결과를 내가 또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우리 그 시스템을 활용하신 분 중에 박사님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은 어 아마 컴퓨터 작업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어 여러 제품을 그 많이 그동안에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이 어싱 제품을, 실내 어싱 제품을. 그런데 이제 어 제 것 처음 석쇠 나왔을 때, 아, 이게 뭐 되겠나 이런 생각이지만 가격이 싸니까 한번 사봤는데 측정 결과 어, <laughs> 엄청난 차이, 약 뭐 육, 어, 일곱 배 가까이, 여섯 배 가까이 차이 난다, 뭐 이런 데이터도 주셨던 그런 거 여러분들 영상 이전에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실제 제가 이제 에, 가져와서 어, 확인해 본 결과 뒤에 놓을 겁니다. 요 보시죠. 메탈 네트망 이천 원짜리입니다. 이게 크고 두 사람도 쓰기가 좋고 그렇습니다. 이거 주무실 때 그냥 침대 위에 갖다 올려놓고 종아리를 얹어 놓으면 돼요. 이건 튀김망 삼천 원. 크기는 일 인용인데 아까 네트망은 이 인용이고 이건 튀김망은 일 인용이에요. 근데 이게 좀 견고하게 되어 있어요. 그게 좀 비쌉니다. 자, 여기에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무릎 발목 보호대입니다. 무릎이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 이게 이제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게 은사가 들어있거든요. 어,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머리띠입니다. 머리에다가 어, 하실 분들, 어, 머리가 뭐 탈모가 심하다든지 또 두통이 심하다든지 딱 머리에 해야 되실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 옆에 이제 그 나왔고, 지금부터 이제 측정을 해봅니다. 이거 무릎 밴드 측정가, 어, 내가 회사 이름은 밝히잖아요. 알, 알지도 못하고. 근데 유명한 회사들입니다. 자, 여기에 그 원선, 원 연결선을 했던 측정값이 나와 있었고, 그 다음 이제 그 원 측 연결선을 빼고 제가 만든 어, 플러그, 이 번 플러그를 연결했을 때 수치 차이가 나는 것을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드는 것이 그런, 어, 회사에서 대량으로 생산하는 거하고는 수제품 다르다, 이런 것을 보여드립니다. 그것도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측정 잘 되는데 측정값을, 정밀 측정값을 택해 보면은 저하고는 차이 납니다. 이것도 지금 머리 밴드인데 이것도 유명한 회사 거죠. A사 건데, 자, 측정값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우리, 어, 생명샘 어싱 플러그로 했을 경우에 측정값 다 확연히 차이 나는 것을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결과 뭐 뻔합니다. 왜냐하면 그 대량으로 생산하는 데는 그 기계로 뭐 이 저 연결 아그클립이라든지 플러그를 찍어서 전선을, 어, 그 혹굽니까? 거기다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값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 이제 이것을 저는 손으로 수작업을 하기 때문에 굵은 전선을 쓰고 여러 가지 접, 접지 효과가 좋을 수 있도록 그런 제품들을 활용해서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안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느 제품이든지 하셔야 되고, 자, 이왕이면은 제가 손으로 만드는 거 여러분 눈으로 그 차이를 보셨으니까 여러분들이 믿으시고, 아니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사용해 주고 계시고 또 여러분들 속히 회복되시기를 늘 저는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